제2절 모세를 중심한 복귀섭리. 모세를 중심한 복귀섭리의 개관. 모세를 중심한 복귀섭리는 아브라함을 중심한 복귀섭리에서 이미 세워진 메시아를 위한 기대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탕감복귀하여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조성해야 된다는 원칙은 다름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섭리를 담당한 중심 인물들이 달라졌으므로 그 인물들 자신도 그러한 책임 분담을 다하지 않고는 뜻을 계승할 수 없었으며 또 그 섭리의 범위가 가정적인 것에서 민족적인 것으로 확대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의 기대. 아브라함 후손의 애굽고역 400년 기간이 끝난 다음 믿음의 기대를 복귀하는 중심 인물은 모세였습니다. 아담, 노아, 아브라함에 비하여 모세의 다른 점은 첫째로 모세는 하나님 대신에 신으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장차 오실 예수님의 모의자였습니다. 모세는 아벨, 노아, 이삭이 상징 헌제를 완료한 기대 위에 섰습니다. 또한 제물로서 믿음의 기대를 복귀하던 복귀 기대 섭리 시대가 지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대할 수 있는 복귀 섭리 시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상징 헌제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하고 40일 사탄 분립 기대만을 세우면 믿음의 기대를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실체 기대. 복귀 섭리 시대에 들어와서는 민족적인 실체 기대를 세우는 섭리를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모세는 하나님 대신이었으므로 예수님의 입장이었습니다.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는 부모의 입장이었던 것입니다. 한편 모세는 예수님 앞에 앞서온 선지자로서 그 자녀의 입장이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그는 민족적인 실체 기대의 중심 인물로서 아벨의 입장에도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터 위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인의 입장에서 타락성을 벗기 위한 민족적인 탕감 조건을 세우면 거기에 민족적인 실체 기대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를 중심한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 모세가 사탄 세계인 애굽에서 이스라엘 선민을 이적과 기사로서 인도하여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돌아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노정은 장차 예수님이 죄악 세계에서 기독교 신도들을 이적과 기사로 인도하여 이 죄악 세계의 고해를 건너고 생명의 물이 마른 사막을 돌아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창조 본연의 에덴으로 복귀케 될 그 노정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노정은 이스라엘 민족의 불신으로 말미암아 각각 3차로 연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제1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영도하여 믿음의 기대를 복귀하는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40일 사탄 분립의 기대를 세워야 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하고 사탄 세계의 중심인 바로 궁중 생활 40년으로서 40일 사탄 분립 기대를 세워서 믿음의 기대를 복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체 기대는 민족의 불신으로 이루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제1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제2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 믿음의 기대. 제1차 노정의 실패로 바로 궁중 40년 기간이 사탄의 침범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제2차 노정을 출발하기 위해서는 그 40년 기간을 탕감복귀하는 기간을 다시 찾아 세워 믿음의 기대를 복귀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 40년으로 40일 사탄 분립 기대를 세웠기 때문에 제2차 노정을 위한 믿음의 기대를 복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체 기대. 모세는 믿음의 기대를 복귀하는 동시에 다시 타락성을 벗기 위한 민족적인 탕감 조건을 세우는 데 있어서의 아벨의 위치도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제1차 노정에서 애굽인을 쳐 죽였던 것과 같은 목적으로 제2차 노정을 출발할 때에도 하나님이 모세에게 3대 기적과 10재앙의 권능을 주시어 애굽인을 치게 하심으로써 출발을 위한 섭리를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민족은 아벨의 입장을 확립한 모세를 믿고 따르는 입장에 서게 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제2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을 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 노정의 전 기간을 두고 순종과 굴복으로 모세를 믿고 따라가 가나안 안에 들어가지 않고서는 민족적인 실체 기대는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성막을 중심한 복귀 섭리, 석판, 성막, 법궤의 의의와 목적. 이스라엘 민족은 제3월 초에 시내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금식을 하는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법궤와 성막에 대한 지시와 두 석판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기록한 두 석판은 복귀한 아담과 해와의 상징체로서 장차 말씀의 실체로 오실 예수님과 성신을 상징하였습니다. 성막은 예수님의 상징적 표시체이며 법궤는 크게는 천주, 작게는 성막의 축소체였습니다. 그러면 석판과 성막과 법궤를 주신 목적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광야 노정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불신으로 흘러버리고 최후에는 모세마저 불신의 행동을 취할지도 모르는 이런 터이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비록 사람은 변하여도 변할 수 없는 그 어떠한 신앙의 대상을 세워놓으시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입니다. 제1차, 제2차 성막을 위한 기대. 모세는 40일간의 금식이 끝났을 때 십계명을 기록한 두 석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불신을 본 모세는 대노하여 석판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리하여 제1차 성막을 위한 기대를 이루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40주야를 금식하였을 때 하나님은 석판에 다시 십계명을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석판을 가지고 나타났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비로소 모세를 받들게 되어 법궤를 만들고 성막을 건축하였으며 성막을 중심하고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시 불신으로 흘러 제2차 성막을 위한 기대가 사탄의 침범을 당하게 되어 이 기대를 복귀하려는 섭리가 다시 3차로 연장되고 말았습니다. 제3차 성막을 위한 기대, 가나안 정탐 40일간. 제3차 성막을 위한 기대를 탕감 복귀할 수 있는 조건으로 주신 것이 40일 가나안 정탐 기간이었습니다. 40일 정탐에서 돌아온 12명 중 여호수아와 갈렙만을 제외하고는 모두 불신의 보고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를 원망하면서 불신으로 흘러 제3차 성막을 위한 기대도 사탄의 침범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제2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의 실패. 이와 같이 성막을 위한 기대가 3차나 사탄의 침범을 당하게 되었으므로 제2차로 세우려던 실체 기대를 조성하지 못하게 되어 제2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제2차 21개월 광야 노정은 제3차 40년 광야 노정으로 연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제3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 믿음의 기대. 이스라엘 민족이 정탐 40일 기간을 믿음과 순종으로 찾아 세우지 못함으로써 나를 해로 환산하여 광야를 표류하다가 가데스바네아로 돌아오는 40년 기간은 모세에게 있어서는 제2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에 침범한 사탄을 분립하여 제3차 노정의 믿음의 기대를 탕감 복귀하기 위한 기간이었습니다. 모세는 오직 믿음과 충성으로 성막을 모시고 광야를 표류하다가 가데스바네아로 돌아온 이 광야 40년 기간으로 믿음의 기대를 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노정의 실체 헌제를 위한 아벨의 입장도 확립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를 중심한 실체 기대, 출발을 위한 섭리. 하나님은 반석을 중심한 출발을 위한 섭리를 이루기 위하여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회중 앞에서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하여 그들에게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는 백성을 보자 격분하여 혈기를 누르지 못하고 반석을 두 번 친 행동은 장차 복귀한 반석으로 오실 예수님을 칠 수 있다는 표시적인 행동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행동은 예수님 앞에 사탄이 직접 나아갈 수 있다는 조건을 성립시킨 것이 되기 때문에 죄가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출발을 위한 섭리는 이루지 못하게 되었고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120세로 일기로 하여 죽고 말았습니다. 여호수아를 중심한 실체 기대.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모세의 대신으로 세우셨습니다. 여호수아는 두 사람의 정탐을 여리고성으로 보냈습니다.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두 정탐인은 그 땅의 모든 거민이 우리 앞에서 간단히 녹더이다라고 믿음의 보고를 하였습니다. 이때 광야에서 출생한 이스라엘의 후손들은 모두 그 말을 믿었으므로 그들은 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월절을 지나고 나서 여리고의 성벽을 향해 진군을 하였습니다. 7일 동안 성을 돈 후에 여호수아의 명령으로 일찍 큰 소리로 외치니 그 성이 곧 붕괴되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가나안에 들어간 여호수아는 31왕을 멸하였던 것입니다. 메시아를 위한 기대, 이와 같이 제3차 민족적 가나안 복귀 노정의 실체 기대가 이루어지고 그에 따라서 메시아를 위한 민족적인 기대가 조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타락 인간들이 사탄을 중심하고 애굽 왕국 등의 굳건한 왕국을 건설하여 하늘편의 복귀 섭리에 대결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탄에 대결할 수 있는 하늘편의 왕국이 건설되기까지는 메시아가 강림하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가나안으로 들어간 내적 이스라엘도 또다시 불신으로 흘러 이 섭리는 다시 연장을 거듭하여 예수님 때까지 밀려 나왔던 것입니다.